예, 안녕하세요. 김준호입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케이에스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좀 괜찮은 물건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예, 이천십일 년 십이월 등록에 이천십이 년 정도 나온 투싼IX LX 이십 프리미엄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럭셔리라는 모델과 프리미엄의 모델의 차이점은 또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수 있게끔 돼서 무척 기쁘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 지인한테 갖고 왔고, 이 차량의 출신지는 성남이라는 곳에서 왔습니다. 그리고 어, 주행거리가 약 십삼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어, 안타깝게 사고는, 아, 단순 사고는 있습니다. 양 휀다와 본넷 그리고 뒤쪽 운전석 휀다는 교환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전에 공지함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와 같이 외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헤드램프 백화나 깨짐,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고요. 정말 유리알처럼 깨끗합니다. 그리고 후드 역시 예, 깨끗하고요. 스토지 같은 거 크게 눈에 띄는 거 없고요. 하단 부분 역시 깨끗하고요. 하나, 둘, 셋, 넷, 사구에 전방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거 측면, 이것도 왔는데 측면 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예. 프리미엄에 들어가 있는 측면 감지 센서가 들어가고, 프리미엄에 뭐가 들어가냐? 럭셔리와 프리미엄 차이점이 뭐냐? 아, 통풍 시트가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운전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반대편 헤드램프 백화나 그런 현상 전혀 없고요. 깨짐 스크래치 같은 거 전혀 없고요. 하단 부분에 안개등이 깨끗하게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측면, 아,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가 무척 좋습니다, 여러분들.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솜털이 그냥 남아있습니다. 이따 하부에서 일단 볼 때 정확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건데 정말 트레드 깊고요. 정말 교환한 지 얼마 안 됐습니다. 여러분들 확실한 볼 수 있겠고요. 자, 휠 컨디션 전체로 깨끗하고요. 그리고 one take로 한번 볼까요? 쭉. 자, 저희들이 가지고 와서 복원을 좀 많이 했어요. 그래서 크게 눈에 띄는 건 없는데 사이드미러 시그널이 살짝 제일 많이 튀어나왔기 때문에 여기 스크래치가 있어서 붓터치가 들어가 있고, 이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문콕이 좀 있어가지고 붓터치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 요 좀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스마트 키가 들어가 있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럭셔리에 들어가지 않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작동 잘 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예, 핸들, 겨울철에 핸들 열선 들어가 있는 거 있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파노라마 선루프와 일반 선루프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것도 옵션 사항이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으니까 요것도 이따가 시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썬팅 진하게 들어가 있고요. 썬팅 찢어진 거 전혀 없으니까 여러분도 안심하시고요. 자, 뒷좌석에 보면 코일 매트가 들어가 있죠. 예, 전체적으로 코일 매트, 싸구려 코일 매트가 아니고 그 시올이라고 하죠. 끝에. 자, 봉제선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어서 맞춤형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 예.
뒷좌석에 가죽 터진 거나 그런 거 없고요. 까진 그런 것도 없네요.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썬팅은 루마 썬팅이 들어가 있네요. 메이커 가격이 나와 있으니까 썬팅은 루마로 진하게 들어가 있다. 그리고 주유 쪽 깨끗하고요. 뒷바퀴 역시 마찬가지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남아있고 솜털도 그냥 남아있고 휠 컨디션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자, 뒤쪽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후방감지 센서 하나, 둘, 셋, 사구에 후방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정품 카메라가 들어가 있습니다. 정품 내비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에요. 여러분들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매립이 아니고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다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투 채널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오염이나 이염된 거 눈에 띄는 거 없고요. 여기에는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요 수납 공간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보시면은 조그맣게 예, 들어가 있죠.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키 제 위치에 들어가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딱딱 예, 하드 되어 있습니다. 어, 짐을 눌러도 제가 한번 팔십 킬로그램인데 제가 앉아도 예, 뭐, 끄떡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엘이엑스 이십 프리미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마찬가지로 후, 후미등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습니다. 자, 조수석도 one take를 한번 보겠습니다. 쭉 벗어 예. 깨끗하고요. 사이드 미러 여기에도 살짝 예, 붓터치가 들어가 있네요. 요 좀 아쉽고요. 자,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예, 광택도 아주 깨끗하게 잘, 광빨이 아주 짱짱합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석이 뭐 찾아보고 크게 뭐 할 거, 요거 붓터치 들어간 거 빼놓고는 조석에는 크게 문제될 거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어, 투싼 아이엑스는 처음 리뷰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저도 같이 궁금하니까 같이 한번 어, 경험, 간접 경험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았고요. 이 차량의 전차주분께서는 애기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애기들 때문에 과자 부스러기 같은 이런 게 떨어져 있는 것들이 많았고요. 여기 발자국 같은 애기들 막 앙 그러잖아요. 그래서 제가 실내 클리닝도 해서 어, 요것도 나름대로 신경 써가지고 다음 손님들한테 팔기 위해서 제가 이런 것도 신경 썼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요거 사진 몇 컷 있으니까 사진으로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될 것 같고요. 파노라마 썬루프가 있습니다. 일반 썬루프는 요거만하게 되어, 요거보다 더 작아요. 근데 요거 그런 것도 들어가 있는 모델도 있더라고요. 수원 쪽에 가니까. 근데 파노라마 썬루프와 일반 썬루프도 선택사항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여기 뒷좌석에도 애기들 또 저기 별 같은 거 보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좌석에서 어, 버튼 시동으로 시동도 켜보고 어, 소소한 장치 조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좌석에 앉았고요. 여러분들, 예, 제가 실내 클리닝 플러스 실내 클리닝이라는 데서 실내 클리닝 했습니다. 여러분들. 예, 안 했는데 했다고 보는 사람 아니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버튼 시동으로 한번 시동 켜볼게요. 예, 시동 한 번에 걸리고요. 예, 디젤이 있어 디젤음에 꽤 있고요. 자, 썬루프 한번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열리면서 이음이나 잡음 같은 거 없습니다.
그쵸? 예. 자연스럽게 닫히고 자연스럽게 열렸습니다. 그리고 이건 수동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어, 바람 소리가 너무 크죠? 일단 소리 크고. 자, 그리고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다고 했죠. 그때 당시에는 요 사이즈밖에 없었나 봐요. 이렇게 좀 작아요. 한 육 인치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이패스 기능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예, 카드만 넣으면 삽입하면은 살 수 있고, 투 채널의 블랙박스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뭐가 틀리냐, 럭셔리드와 그러면 이 계기판 자체가 틀려지더라고요. 계기판에 가운데, 어, 그리고 수온 센서랑 그리고 주유 양 같은 체크할 수 있는 게 가운데 몰려 있는 게 일반 럭셔리고요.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또 계기판 자체가 틀려지면서, 어, 계기판의 모양 자체가 틀려집니다. 그리고 뭐부터 틀려지면은 이 열선 시트가 있느냐 없느냐, 아, 이, 저 통풍 시트, 통풍 시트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리고 요거는 럭셔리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열선 시트 이 채널에 이 단에 걸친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 근데 통풍 시트는 프리미엄에 들어간다. 그리고 전동 시트 있다. 예. 아닌데도, 아닌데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는지 일부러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럭셔리 갖다가 그냥 프리미엄이라고 올려놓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말씀드리겠고요. 자, 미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D에 놨고요. R에 놨습니다. 어시스트 라인 바로 작동되고요. 다시 D에 놨고요. R에 놨습니다. 미션 튀는 그런 거 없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핸들, 핸드폰과 기계 차량과 연동시켜 가지고 핸드프리로 영, 저 영, 통화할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스킵. <laughs> 이렇게 전차적으로 젊은 분이에요, 여러분들. 이거 라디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상부에서 보는 또 엔진룸은 또 어떨지, 그리고 또 전차주분께서 많이 해놓은 것 중에 하나가 저 최근에 마운트도 교환해놨다고 하니까 어떤 부분을 교환했는지 저랑 같이 체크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또 이천십이 년식 투싼 X 엘엑스 이십 프리미엄이라는 모델의 상부에서 보는 엔진, 어, 룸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배터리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 예, 초록불빛 돌고요. 배터리 상태 아주 아주, 예, 보이시죠? 초록불빛, 예, 시동 한 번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같이 한번 체크해 보죠. 여기까지 들어가 있죠? 예, 육안을 보이고 이렇게, 예, 수막 같은 거 껴있는 거 없죠? 예, 없습니다. 맨날 김준호가 수막 껴있지 않고 있는데, 예, 수막이 껴있으면 물 같은 게 있으면 방울같이 맺혀져 있고, 그리고 냉각수 최신형으로 바꿔놨습니다. 핑크, 현대기아도 이제 핑크로 씁니다. 대우만 쓰던 거를, 아, 쉐보레만 쓰던 거를, 쉐보레 쌍용에서 쓰던 거를 너무 크림 많이 걸려서 파란색이 싸구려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뭘 교환했냐고 물어봤을 때 요거 미미 마운트, 예, 예, 최근에 교환했습니다. 새 거죠? 다른 부분, 이런 부분들과 비교했을 때 이 부분이 새 거죠? 최근에 교환했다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전체적으로 예, 엔진룸 이렇게 깨끗하고요. 뒤쪽에 이렇게 예, 자세한 거 보면 이 쇠와 이 쇠가 틀리죠. 그래서 여기서 오일이 배어나온 경우가 있는데 전혀 그렇고 타르만 묻어나오죠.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망의 엔진 오일. 엔진 오일은 디젤이기 때문에 무조건 검습니다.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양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예, 아니다 다를게. 야, 엔진 오일 점도 한번 볼게요. 예. 보시고 디젤은 어쩔 수 양만 한번 제가 닦아서 체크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가 로우, 여기가 풀이죠? 예, 풀까지 체크. 이걸 왜 체크하느냐? 이게 모자라다면 어딘가에 새고 있다는 거잖아요. 새고 있지 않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것 같고요. 디젤차 같은 경우는 그래서 엔진오일 어디서 갈아야 되냐, 언제쯤 갈아야 되는지 에어클리너로 갈 수 있어요. 여기를 열어서 여기 보시면은 예, 깨끗하죠? 예, 예. 에어클리너는 아직 멀쩡하니까 엔진 오일은 한 이천 킬로미터에서 삼천 킬로미터 타신 다음에 교환하시기를 권장드리고요. 아이씨. 야, 우리 공업사 사장님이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디젤 차는 이렇게 보시라고 하시니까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량 가지고서 자, 리프트 띄워서 또 하부 점검 같이 해보면서, 자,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식 어, 투싼 아이엑스 엘엑스 이십 프리미어라는 모델의 하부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들어오시는데요. 이제 머플러, 말통이라고 하죠. 말통에 부식된 거 일도 없습니다. 진짜 연식 대비 아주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어요. 끝에 쪽에 부식도 올라도 이상하지 않을 텐데 전혀 그런 부분도 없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타이어 트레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남았다고 했잖아요. 정말 이게 한번 보시면은 아주 골이 깊고요. 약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쪽에 반대편도 같이 타이어 트레드 마찬가지로 많이 남아있고요. 코일 스프링, 그리고 여기 젖은 쇼바 쪽에 젖으면 쇼바 액이 흐르는데 쇼바 액이 흐르는 흔적 없습니다. 예, 깨끗하고요. 반대편 마찬가지로 쇼바 액 흐르는 거 없고요. 액이 흐르면 이게 액체가 돼야 되는데 액체가 아니고 좀 땀이 많아지는데, 예, 타르죠. 타르 모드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쭉 들어와서, 예, 이 차는 성남에서 온 차량이라고 말씀드렸죠. 부식이 올라오면 이쪽 끝에부터 올라오는데 부식된 부분 없고요. 반대편 이쪽 역시 부식된 부분은 없습니다. 전체 하부도 깨끗하고요. 양옆으로는 언더커버가 되어 있고요. 커버가 쳐져 있고요. 그리고 커버 안에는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언더 코팅이 되어 있고요. 자, 이거 보시면은 쭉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배기 라인 쪽은 깨끗합니다. 예, 예, 예. 여기 부식 같은 거 올라오는데 뜨거운 공기가 나갔다 들어갔다는 부분이라서, 나가는 부분이라서 여기가 산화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자, 아, 여기서 잘 보이네요. 여기서 볼까요? 그래서 자, 보시면 예, 다 보이죠?
다 보이네.
예, 보시다시피 깨끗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실링 작업을 한번 했죠. 예, 여기 보시면은 실링 작업을 했습니다.
또 lock-on 커버 쪽에 저쪽에, 아, lock-on 커버 쪽에 이쪽도 보셔도 예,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세트의 요거랑 저쪽이랑 부분은 그러니까 이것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앞바퀴도 팔십 퍼센트 남았다고 했는데 타이어 트레드 무척 좋습니다. 그리고 예, 링크 볼에도 구리스가 들어가 있는데 구리스 터진 거랑 그런 거 없고요. 어, 정말 깨끗하네, 하부가. 정말 등속 조인트 부트 보이시죠? 부트 손상된 거 없고요. 구리스 묻은 거 없습니다. lower arm 볼도 마찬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 차를 제가 성남에 직접 타고 왔는데 하부 쪽에서 올라온 소리가 일도 없었어요. 이따가 다시 도로주행할 때 보여드릴 건데 보시다시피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등속 조인트 부트 바깥쪽 부트 손상되어 있는 거 없고요. 안쪽 손상된 거 없고, 요거를 한번 바꾼 것 같아요. lower arm을 보시다시피 예, 제가 손 닦는데 깨끗하죠. 다른 거에 다른 쇠에 비해서. 예, lower arm 새 거죠. 요거랑 요거랑 비교돼요. 예, 예. lower arm이 교환됐습니다. 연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정도일 리가 없는데 전차주분께서 정비를 잘했고요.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위쪽에서 봤을 때 미미도 교환돼, 마운트도 교환되어 있습니다. 요것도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상부에서 내려오는 오일류는 일도 없다. 이거 미션이거든요. 미션 커버 이렇게 살짝 뒤쳐봐도 미션 쪽에서 흐르는 흔적 없죠. 액체 같은 거. 예, 받았을 때 요거 사, 이건 알루미늄 산화되는 거라서 여러분들 이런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뭐지? 라고 생각하는데 벤츠도 이렇게 되니까요. 연식되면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등속 조인트, 안쪽 등속 조인트 이쪽도 깨끗하고요. 이쪽에도 손이 안 들어가는데 보시다시피 깨끗합니다. 오셔가지고 같은 포징으로 보실 거예요. 여러분들 딱 보셨을 때 아, 정말 차 관리 잘 됐구나 라고 느껴지고, 주행거리가 좀 짧다는 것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고요. 이 차 별 이상 없은 것 같으니까 이 차 가지고 혹시 저는 주관적이니까 제가 소리가 안 난다고 생각했지만 우리 구독자님들한테는 또 그런 소리가 들릴지도 모르니까 그런 거 있는지 체크하러 도로주행하러 가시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천십이 년식 투싼IX LX20 프리미엄의 도로주행하겠습니다. 지금 비가 조금 날리는데 요거 광택 나놨는데 일단 또 닦아야 되겠네. <laughs> 요건 저희들이니까 하겠습니다. 근데 주행, 도로주행을 좀 짧게 해볼게요. 이 차 같은 경우는 성남에서 제가 직접 타고 온 차량이에요. 어, 지인의 지인 소개로 제가 가지고 온 차량이고요. 요거 타고 올 때도 마찬가지고 하체 쪽에서 들어온 소리가 일도 없었는데 지금 도로가 지금 들-, 봤죠? 지금 예. 도로 상태가 노면이 고르진 않은데 예. 윈도우 브러쉬도 잘 닦이고요. 비 오는 날 또 이런 거 체크도 괜찮네. 윈도우 브러쉬. 자, 아, 여기에서 보시면은, 예, 요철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거 지금 현재 지금 삼십 킬로미터인데요. 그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예, 삐걱삐걱 찌걱찌걱 소리 같은 거 안 났죠. 요번에 한번 나오는 거는 일반 넘듯이 일반 사람들이 속도를 줄이고 지금 사십 킬로미터 가까이 다닌다가 속도를 줄이고 나서 천천히 한번 지나가 볼게요. 예, 아무 어떤 소리도 안 났죠? 예, 하부에서 나온 소리는 일도 없더라고요. 제가 타고 올 때도 느꼈지만은. 그리고 전차점에서 관리를 아주 잘했어요. 어, 소모품 같은 거 제때 또 교환해주고, 또, 또 차에 진동 같은 게 없는 게 다 마운트라고 하죠. 예, 우리는 미미 마운트라고 하는데 그것도 다 알아서 교환해 줬더라고요. 이렇게 관리되어 있는 차를 사시는 게 돈도 좀 덜 들고, 어, 타시면서, 어, 더 안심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동 잘 되고 있고요. 잔브레이크 밟았을 때 끽끽 소리 같은 거 안 나니까 여러분들 요 정도 구매하실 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촬영 여기서 마치고요. 예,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투싼 아이엑스 엘엑스 이십 이천십이 년식 프리미엄이란 모델을 같이 살펴봤는데, 내 외관, 실내, 그리고 하부 아까 뒤로 리프트 뛰어가서 봤을 때 무척 깨끗했죠. 그리고 마운트, 미미라고 하는데 미미도 교환했고, 그리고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델 점점 찾아보기 힘드니까 여러분들 요 정도 구매하는데 한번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오늘 판매 예정가 과감하게 내렸습니다. 오백삼십만 원 책정했으니까 여러분들 이 차에 관심 있다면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응대하겠습니다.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